안녕하세요. 코인 연구실입니다. 오늘은 스테픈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연구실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스테픈은 소셜 네트워크와 피트니스 분야를 결합한 웹 삼 점 영 라이프스타일 앱으로 아이오에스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이용 가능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스테픈 사용자들은 엔에프티 형태의 운동화를 장착하고 걷거나 뛰거나 움직임으로써 스테픈에서 사용되는 통화인 지에스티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획득한 지에스티는 운동화의 레벨을 올리고 제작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덱스에 따르면 지엠티는 솔라나를 기반으로 하는 스테픈의 거버넌스 토큰으로 스테픈 내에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하는 데에 사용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스테픈의 거버넌스 변경을 위한 투표 용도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스테픈 플랫폼에서 지엠티는 운동화, 엔에프티 업그레이드 및 minting 비용으로 사용되며 추후 거버넌스 기능, staking 보상 기능도 지원될 예정입니다. 스테픈이 소셜 네트워크와 피트니스 분야를 결합한 라이프스타일 앱인 만큼 소셜 네트워킹과 피트니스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중의 수가 늘어날수록 스테픈 플랫폼으로의 참가는 꾸준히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스테픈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스테픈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